예. 그리고 이산해의 시를 읽겠습니다. 구세금종 하처거 신년사양 차중기 유강공곤 비관아 채시생증 입빈자. 여기서 어려운 글자는 저 빈자. 요거는 이제 살짝 여기 여기 기밑 여기 여기 빈자. 그 다음에 자자는 코미수염 자자입니다. 코미수염자. 그러니까 그냥 머리털 정도, 머리털. 무군의 지금 어느 곳을 따라 가버렸나. 새해는, 이 직역하면 이구는 새해는 이 시점에서 기약되는 것 같네. 이 시점이라는 것은 이제 섣달 그믐을 얘기하는 거고요.